아, 이번에는 아, 요즘 특히나 이 저수온기에 입질 약한 하우스 낚시에서 중국붕어를 대상으로 많이 관심을 모으고 있고, 또 우리 게시판에도 많이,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아, 세미단차 낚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미단차 낚시는 일단 단차가 약 칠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중간 정도의 단차를 줍니다. 이렇게 두고 형태상으로 봤을 때 처음에 집어제가 달려있는 상태에서는 아, 집어제가 달려있는 짧은 목줄까지도 바닥에 닿는 거고, 아, 이 집어제가 풀리면 이 편납이 떠오르면서, 그만큼 편납이 떠오르면서 이게 풀리면 이렇게 가는 겁니다. 떠오르면서 이 집어제가 달려있는 바늘이 바닥에서 뜨는 겁니다. 바닥에서 떠서 요건 한 아, 십 센티미터 단차를 둔다면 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뜰 겁니다. 만약 십오 센티미터 단차를 둔다면 한 십 센티미터를 뜨는 거고, 칠 센티미터 단차를 둔다면 삼, 사 센티미터만 뜨는 겁니다. 물론 찌맞춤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정도로 바닥에서 한 바늘을 띄워서 한 바늘의 효과, 아주 예민한 한 바늘의 효과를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아, 이 기본적인 이 지금 좀 전에 배운 슬로프 낚시와 다른 점은 원줄이라든지 목줄이라든지 바늘 이런 부분은 거의 다 같습니다. 근데 다른 점은 일단 단차가 틀리다는 거. 아, 단차 폭이 좀 다르고, 또 하나는 아, 복원되는 낚시, 한 바늘을 띄워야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사실은 찌도 조금 달라야 됩니다. 조금 고부력찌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아, 나중에 이제 슬로프를 줄 때, 슬로프를 줄 때 지난번 슬로프 낚시 같은 경우는 최소한 마침목 이상으로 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거의 슬로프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결국 아, 목줄 기울기를 조정하는 방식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실제로 낚시를 하면서 어떻게 다른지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단차 낚시는 집어제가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두 바늘이 다 닿아 있다가 집어제가 풀리면 한 바늘이 떠오르는 그런 낚시입니다. 그런데 아, 원래 내림 낚시의 기본인 슬로프 낚시, 일반적인 두 바늘이 다 닿는 내림 낚시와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가능하면 다른 점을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원줄이나 목줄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같다고 보시면 되고, 단 단차가 다릅니다. 단차가 세미단차 낚시의 단차는 보통 칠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쓰는데 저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단차를 좋아합니다. 아, 십 센티미터 단차는 나중에 이제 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쓰는지 설명을 드릴 텐데, 저는 이렇게 채비 집에 아예 두 바늘을 다 묶어서 단차 십 센티미터 정도 준 채비를 이렇게 묶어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늘을 빼면 자, 바늘을 빼서, 물론 뭐 두 바늘을 따로따로 목줄을 매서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 수심, 수심이 안 달라져도 목줄 길이가 달라지든지 단차가 변하면 수심이 변하는 거와 똑같은 그런 효과가 나기 때문에 일정한 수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목줄을 똑같이 매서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에 꼽아놓은 상태를 빼면 딱 꺾인 선이 나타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 꺾인 선을 그대로 아, 이 홀더 고리에 이렇게 끼워서, 저 같은 경우는 일체형 홀더를 사용하는데 뭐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체형 홀더를 사용해서 요 왼손과 왼손, 왼손에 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한번 감아주고 이렇게 당기고 한 번만 똑같이 두 번만 반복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당겨지면 아주 쉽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한쪽 바늘을 당겼을 때도 한쪽이 당겨지지가 않고 단차도 십 센티미터 정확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고, 요 일체형 편납의 장점은 보통 편납 홀더와 이 도래가 따로 있는 거는 도래가 이 고기를 잡았을 때 그 뜰채에 낄 수도 있는데, 뜰채망에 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우-, 어, 목줄을 연결한 상태에서 위에를 당겨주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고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 뜰채에 뭐 감긴다든지 꼽힐 염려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쓰는데 뭐 단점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 보통의 편납 홀더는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쭉 올려서 긴 목줄의 효과도 낼 수가 있는데, 요거는 고정식이기 때문에 그건 안 됩니다. 대신에 목줄을 쉽게 빼고 탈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 때문에 요거는 또 이렇게 빼고자 할 때는 눌러서 빼면 그대로 빠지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아, 단차 십 센티미터 정도, 윗바늘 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아랫바늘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목줄을 사용해서 단차 십 센티미터의 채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목줄 채비를 단차를 십 센티미터 줘서 본인이 원하는 단차를 줘서 이렇게 채비에 연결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찌를, 아, 원줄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세미 단차 낚시에 있어서는, 아, 좀 전에 배운 슬로프 낚시와는 조금, 아, 찌를 다르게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저수온기에 두 바늘을 바닥에 닿는 낚시는 사실은 가능하면 저푼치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예감이나 또는 갈대 예감을 사용한다면 이런 겨울에는 일 호, 일 호 정도를 쓰시는 게 좋고, 또 입질이 아주 약할 때는 아, 마이크로 예감과 같은 그런 홍학지, 그런 일 점 오 푼 정도의 아주 저푼 찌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작은 입질도 감지해낼 수가 있는데, 이 세미단차 낚시는 집어제가 풀리면 찌탑이 복원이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찌맞춤을 세게 하든지 아니면 약간 부력이 있는 찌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 밥을 잡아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초보자 같은 경우, 초심자, 이 세미단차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요런 tube top 내림찌, tube top이지만은 이 top이 중층찌만큼 굵지 않은 가는 tube top을 꼽은 tube top 내림찌를 쓰는 게 밥을 잡아주고 복원시키는 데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 그래서 시작은 이런 tube top 내림찌로 하시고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나면 solid top을 쓰시는데, solid top을 쓰시더라도 확실하게 복원을 시켜주기 위해서 나중에 챔질하는 방법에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챔질 시기가 내려가 있는 상태보다는, 집어제가 붙어 있는 상태보다는 풀려서 복원된 상태에서 올라오는 입질이 거의 정확합니다. 그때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빨리 복원시키는 게 좋습니다. 이 방법에 있어서는. 그러려면 어느 정도 부력이 있는 찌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같이 작은 공간에서 뭐 십삼 척 이하의 낚싯대를 쓰시더라도 가능하면 한 삼 푼 정도, 즉 우리 찌로 한다면 예감이나 또는 갈대 예감 아, 이 호 정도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주로 하우스에서는 십삼 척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 갈대 슬림형, 갈대 슬림형 이 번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아, 실제로 찌맞춤을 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찌를 선택을 해서 아, 원줄에 연결을 했으면 찌맞춤을 해야 되는데, 아, 세미단차 낚시도 찌를 맞추는 방법은 일반적인 슬로프 낚시, 아, 내림 낚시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 부분은 따로 설명을 안 드리겠는데, 세미단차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사실은 약간 복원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칠 목보다는 구 목 정도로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구 목 정도로 시작을 하시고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작은 입질도 감지해내야 되겠다 싶을 때는 칠 목 정도로 하시는데, 저는 이제 칠 목으로 합니다. 아, 약간 고부력지를 쓰기 때문에 칠 목으로 하는데, 저부력지를 사용한다든지 또는 원줄을 영육이 아닌 영팔 정도 굵게 쓰시는 분들은 세게 따는 게 좋습니다. 복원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부력지를 쓴다든지 원줄을 굵게 쓴다든지 내림낚시 또 집어제를 빨리 풀리게 할 자신이 없다, 그런 분들은 아, 조금 세게 구목 내지 십목 정도로 따시고, 아, 그런 부분 원줄도 가늘게 쓰고 부력도 조금 약간 큰 부력의 찌를 쓰고 또 집어제도 빨리 풀리게 할 수 있다, 그런 분들은 칠 목 정도로 시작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칠 목에 맞추면 되는데, 칠 목에 맞추는 방법은 일반적인 슬로프 낚시와 똑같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칠 목에 일단 맞춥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도 역시 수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수심을. 아, 먼저 수심 측정을 하고, 수심 측정 똑같이 합니다. 수심 측정을 똑같이 하는데 그거는 아까 슬로프 낚시에서 한 대로 상단 한 목 정도가 나오게, 요 빨간색 한 목 정도가 나오게 여러 번 투척해서 정확히 수심을 측정을 하십시오. 이게 수심을 측정하면 기억을 하십시오. 요 위에 맨 위에 멈춘 고무를 또는 면사 매듭을 움직여서 한 목에 이렇게 스토퍼를 이용해서 원줄에 기억을 해두는 겁니다. 실목에 찌맞춤하는, 찌맞춤하는 방법, 수심 측정하는 방법, 이렇게 기억하는 것까지 일반 슬로프 낚시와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슬로프, 자, 수심을 기억했으면 슬로프를 주고 목줄 기울기를 어떻게 줄 것인가를 생각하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자, 이 세미 슬로프 낚시는 형태가 처음에는 슬로프 낚시와 같이 집어제까지 두 바늘이 다 바닥에 닿아 있다가 집어제가 풀리면 한 바늘이 복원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로프를 주는 정도가 조금 달라져야 됩니다. 어떻게 줘야 되느냐면, 이 상태에서 원래 내림 낚시는 다시 마침목까지 이렇게 찌를 올렸었습니다. 마침목 또는 저 같은 경우는 마침목 플러스 이 목, 칠 목 맞췄으면 구 목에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구 목의 시작을 이렇게 슬로프를 이 목 정도 주어 놓고 이 상태에서 밥을 달아서 낚시를 했는데, 요 세미단차 낚시는 단차가 크고 또 집어제가 풀리면 한 바늘이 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뜨지가 않습니다. 집어제에 달린 짧은 목줄의 바늘이 이렇게 상태에서는 뜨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원래 수심 측정을 한 상태에서 수심 측정을 한 상태에서 자, 이렇게 일목에 맞췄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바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을 겁니다. 아, 중축 낚시 쪽에서 아, 주로 중축 낚시를 하시다가 중국 붕어를 대상으로 이 세미 낚, 이 세미 단차 낚시를 구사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 상태에서 찌를 올리지 않고 바로 낚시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집어제를 가벼운 집어제를 위주로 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빨리 복원되게 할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되면 이 상태에서 일목에 맞춘 상태로 집어제를 윗바늘에 집어제 달고 아랫바늘에 입질용 미끼를 달아서 던지면 조금만 나오든지 약간 사선을 지면서 조금만 나오든지 함몰돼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약 두 목 정도는 이것도 역시 보험을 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두 목만 올려서 지금 한 목에 맞춰져 있는데 두 목만 올려서 세 번째 목, 주황색 목 정도가 나오도록, 그래서 이 번, 삼 번 스토퍼를 옮겨서 이렇게 세 목 정도에 고정을 시킵니다.
상단 삼 목 정도가 수심 눈표에 맞도록 이렇게 찌를 두 목만 올려준 겁니다. 두 목만. 두 목만 올려준 상태에서 밑에 바늘에는 입질용 미끼를 달고 윗바늘에는 집어용 미끼를 달아서 투척하면 처음에는 집어용 미끼가 바닥에 닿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 플러스 이, 이 목에서 삼 목을 맞췄으니까 이론상으로는 삼 목이 딱 나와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약간 사선을 그리면서 이 목 반 내지 한 이 목 정도가 나올 겁니다. 만약에 집어제를 조금 비중이 있는 거를 썼다면 일 목 정도까지도 잠길 겁니다. 근데 그 이상 잠긴다면 그것도 역시 잘못하는 겁니다. 집어제의 비중이 너무 크다든지 사선 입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집어제를 달아서 만약 그러면 집어제를 조정하시고 또 수직 입수에 노력을 하셔서 이 목 반 정도만 나오도록, 집어제가 내려간 상태에서 이 목 반 정도가 나오도록, 또 반대로 이 목까지 완전히 내려갔다가 복원이 되는 게 좋은데 집어제를 너무 빨리 풀리게 만들어서 약 오 목이나 육 목 정도까지밖에 못 내려가고 거의 복원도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집어제를 너무 빨리 풀리게 한 겁니다. 또는 집어제가 너무 가벼운 겁니다. 그렇다면 집어제를 다시 조정을 하셔서 약간 비중 있게 한다든지 또는 바늘에 달 때 조금 더 주물러 주셔서 적어도 이 목에서 삼 목까지는 완전히 내려갔다가 완전히 내려갔다가 풀어지면서 복원이 되도록, 복원되는 거는 보통 한 칠 목 정도까지 복원이 됩니다. 아, 칠 목 정도까지 복원이 되는데, 아, 실제로 밥을 달아서 아, 투척을 하고 낚시를 하면서 아, 필요한 부분 몇 가지만 제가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 밑에 바늘에는 역시 아, 입질용 미끼를 아주 작게, 아, 저는 주로 내림낚시, 겨울철 내림낚시에서는 아, 어분 콩알 낚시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어분 콩알을 달고, 역시 이것도 집어제는 아, 중국 붕어를 대상으로 할 때는 어분하고 고리 위주로 합니다. 바닥 낚시와 똑같이 해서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요 집어제를 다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는 거와. 왜냐하면 빨리 복원이 돼야 되거든요. 핵심은 바닥까지는 안정적으로 내려가서 결국 이 목이나 삼 목까지 완전히 내려가서 바닥까지는 내려가서 거기서 빨리 풀어주도록, 그래서 빨리 복원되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윗부분만 살짝 눌러서 이 상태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몇 목 정도 나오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수직 입수가 되도록 채비를 당겨주고 이 상태에서 찌가 내려갈 때 낚싯대로 밀어줍니다. 자, 집어제를 달아서 어, 지금 투척을 했는데 저 상태는 집어제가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두 바늘 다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인데 저 상태에서도 입질은 들어옵니다. 입질은 들어오는데 저거는 아, 집어제에 달려있는 짧은 목줄까지 바닥에 닿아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집어제에 입질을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정상적으로 입질이 오더라도 입질 폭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그때 챔질을 하게 되면 거의 헛챔질이 나오든지 또는 몸통 걸림이 생기게 되고, 또 그 자꾸 집어제가 안 풀린 상태에서 챔질을 하게 되면 집어제가 위로 확산이 돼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고기를 뜨는 원인이 되고, 사실은 중국 붕어 낚시에서 더 중요한 거는 정확한 입질이 아닌 것을 자꾸 챔질을 하다 보면 고기가 몸통이 걸린다든지 털 걸려서 갑자기 놀라갖고 도망갈 때, 그때 고기들이 집어댔던 고기들마저도 다 빠지게 됩니다. 아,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지금은 이제 복원이 됐습니다. 저렇게 한 아, 육 목 정도 복원된 상태에서 들어오는 강한 입질을 채는 게 제일 좋은 상태인데, 그, 네, 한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한 세 목, 두 목 반 정도까지 집어제를 단 상태에서 두 목 반 정도 내려가 있다가 이제 복원이 됐는데, 두 목 반, 세 목 정도 될 때도 입, 작은 입질은 많이 왔었어요. 그게 정말로 밑에 입술형 미끼를 먹은 건지 집어제를 건드리는 건지 목줄을 건드리는 건지 모르지만 입질은 나타납니다. 근데 내림낚시가 작은 입질, 예신도 채는 거다 해서 그걸 채다 보면 거의 헛챔질이 됩니다. 그리고 몸통 걸림이 됩니다. 그래서 아, 복원이 안 된 상태에서는 아주 강한 입질이 아니면 채지 마십시오. 다 걸르시고, 또 그 집어제를 자꾸 띄우는, 그래서 고기를 부상시키는 원인이 되니까 아, 안, 챔질을 안 하시는 게 좋고, 그, 그런 정확한 입질이 아닌 몸질을 챘을 때 생기는 문제는 제일 큰 게 아마 몸, 몸통에 걸려서 오다가 터졌을 때 채비 트러블이 생기는 겁니다. 어? 목줄하고 원줄이 뭐 감긴다든지 찌하고 감긴다든지 낚싯대로 감는다든지 또는 천장을 감아버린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고기가 아, 갑자기 놀래서 털 걸려갖고 도망가면 기껏 그동안에 집어시켜 놨던 고기마저도 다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집어를 시키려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을 다시 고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예, 가능하면 오 목에서 육 목 이상 확실하게 아, 복원이 된 상태를 기다렸다가, 아, 그, 그 복원이 된 상태에서 오는 입질은 이 세미단차 슬로프 낚시는 복원이 됐다는 얘기는 한 바늘이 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바늘 외바늘 낚시를 하는 거와 똑같기 때문에 입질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정말 절도 있게 나타납니다. 곧 보통 한 목 내지 두 목이 탁 끊어져서 아무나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입질이 정확하게 나타나니까 이 세미단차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 시행착오를 겪는 게 대부분 이 복원이 안 된 상태에서 자꾸 손이 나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집어제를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복원이 늦다 보면 마음이 급해서 기다리질 못하고 자꾸 손이 나가게 되는데, 그거는 고기를 못 잡는 한이 있더라도 아, 복원이 빨리 되게 할 수 있도록, 빨리 되도록 고기를 떡밥을 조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완전히 복원이 된 상태 오 목 내지 육 목 정도에서 기다리다가 안 오면 고패질 한두 번 해주고, 거기서 안 오면 걷어주시는 게 좋은데, 가능하면 복원이 된 상태에서 정확한 입질을 기다려서 채는 게 이 세미 단차 낚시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미끼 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질용 미끼는 이렇게 동그랗게 어분을 환을 지어서 자, 바늘에 꽂고, 저는 요즘은 가능하면 좀 동그랗게 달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핵심은 작고 말랑해서 먹기 쉽게 이렇게 해주고, 밑에 집어용 미끼는 한 손 이렇게 잡아서 바늘을 꽂고 살짝 눌러주고, 위 바늘 기부분만 눌러서 내려가면 빨리 풀려, 풀어지도록. 그래서 짧은 목줄을 잡고 반스윙으로 투척하는 겁니다. 그리고 투척하고 나서는 반드시 낚싯대를 뒤쪽으로 약간 들어서 일단 원줄을 가라앉혀주고, 찌가 저렇게 딱 쓴 상태에서 내려가기 시작할 때 비로소 쭉 밀어서 원래 챔질하기 좋은 상태로 가는 겁니다. 자, 지금 두 목 정도가 내려가서 안착이 됐는데 두 목 반 정도가 보입니다. 저 상태에서도 입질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손마트 같은 경우는 지금도 살짝 건드리는데, 아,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 입질이구나 하고 대부분 챔질을 하는데, 저거는 집어제를 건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도 강조를 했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꾸 강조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챔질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렇게 살짝 건드려서 집어제를 털어 주십시오. 집어제를 털어서 빨리 복원이 되도록. 그래서 적어도 오 목 정도가 복원이 상태에서 들어오는 강한 입질, 그거만 채도, 그거는 누구나 챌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입질이 정말 정확하게 딱 끊어지는 입질이 오니까 그거를 기다려서 채는 게 세미단차 낚시를 정확하게 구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미 단차 낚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세미 단차 낚시는 아마 도입된 지는 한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고, 또 이 뭐 공식적으로 매체에 크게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아, 이 세미 단차라는 말도 사실은 정확한 공식 명칭은 아닙니다. 그런데 보통 세미가 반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단차가 반 정도인 그런 단차 낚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요 세미 단차 낚시는 아, 저수온기에 예민하다고 하는 이유가, 첫째는 이 집어제가 풀리면 이렇게 바늘이 뜨기 때문에 외바늘 효과, 전에 제가 강의를 통해서 두 바늘이 바닥에 이렇게 다 있는 상태와 한 바늘이 떠 있을 때, 아, 오히려 바늘이 떠 있을 때 똑같은 입질에 대해서 크게 반응한다. 외바늘이 외바늘일 때 훨씬 더 예민해진다라는 것을 제가 한번 실험을 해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바늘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질폭이 크게 나타날 수가 있다. 네, 두 번째는 요 슬로프, 요 슬로프 상태, 목줄 기울기 상태를 스스로 자정 능력이 있습니다. 스스로 조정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지금 이 보통 내림낚시, 슬로프 낚시 같은 경우 물론 집어제가 풀리면 약간 슬로프 상태가 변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낚시인이 그 슬로프를 조정해주고 고패질을 통해서 팽팽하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세미단차 낚시는 이렇게 목줄이 처음 집어제가 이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목줄이 이렇게 휘어져 있다가 이 집어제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팽팽하게 펴지는, 팽팽하게 스스로 펴지는 그런 아, 슬로프의 목줄 조-, 기울기를 스스로 조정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입질도 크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한겨울에는 사실은 이 세미단차 낚시가 물론 <clears throat> 떡붕어를 대상으로 한다라고 하면, 떡붕어를 대상으로 하면 이런 아, 대단차 낚시를 하셔야 되겠지만, 아, 이 집어제에 대한 먹이 집착성이 아주 강한, 아, 그런 중국붕어를 대상으로 할 때는 저는 이런 대단차 낚시보다는 세미단차 낚시가 훨씬 더 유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그러면 겨울에는 무조건 이런 내림낚시, 슬로프 낚시, 두 바늘이 바닥에 닿는 낚시보다 한 바늘을 띄우는 이런 세미단차 낚시가 유리하냐? 그럼 누구나 다 이 방법을 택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 이 내림낚시, 슬로프 낚시, 두 바늘이 바닥에 닿게 하는 이 낚시는 내림낚시의 아주 기본입니다. 그리고 어종이나 계절이나 장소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아, 능력을 발휘하는 아주 기본 채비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겨울에도 입질이 어느 정도 활성도가 좋을 때, 만약에 세미단차 낚시를 해보는데 자꾸 목이 잠긴 상태, 두 목이나 세 목밖에 안 나온 상태에서 입질이 자꾸 온다? 그렇다면 굳이 세미단차 낚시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는 채기도 힘들어지고 채도 챔질이 나오니까 그건 입질이 빨리 오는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라면 오히려 정상적인 내림낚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 내림낚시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역시 이런 집어제로 그 복원을 조정하기 힘든 이런 세미단차 낚시보다는 아주 기본이 되는 두 바늘이 닿게 하는 바닥 낚시를 거쳐서 챔질이라든지 슬로프를 조정한다든지 이런 부분, 또 떡밥 다는 요령, 요거를 완전히 익힌 상태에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었을 때, 그때 정말 입질 약할 때는 이런 세미단차 낚시를 한번 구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